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팔이사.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담금주, 담금주, 약초, 도라지 그의 음, 몇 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은 음, 아주 양주 색깔 나듯이 색깔이 아주 아주 예쁩니다. 시간이 갈수록 또 약효도 또 괜찮다고 하네요. 음, 이렇게 보면 연수목 이 지팡이로, 연수목 지팡이도 이 산에서 나무 베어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또 괜찮네요, 이거. 아, 요것이 도라지고요. 어, 아주 미도 잘 뻗었고 이 보존수 보-, 채워놓고 이렇게 소장을 하고 있, 있고요. 음, 요거는 하수오, 하수오. 역시 요것도 도라지. 음, 요거는 상황버섯을 넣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렇게 색깔이 좀 많이 검습니다. 근데 약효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요것도 하수오, 또 도라지. 마가목도 좀 담아보고요. 어, 도라지가 제가 지금 도라지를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또 대물급 약 한 사백 그램, 삼백 그램 그 전후 되는 이런 대물 도라지. 어, 요것이 바로 노봉방 장수말벌. 장수말벌 그 남자들한테는 아주 상당히 좋다고 그러네요. 뭐, 뭐 전립선에도 좋다고 그러고. 근데 음, 역시 저도 좀 먹어봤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먹도라지. 음, 요것도, 음, 벌, 요거는 더덕, 강원도 첩첩산중에서 채취해온, 음, 강원도 산더덕입니다. 산더덕. 이거는 당진에서, 당진에서 채취한 하수. 음, 산삼도 있고, 음, 이것도 역시 산삼도 있고, 좀 올해는, 작년에는 산삼을 좀 꽤 캤어요. 당진에서. 기분 좋았죠. 이 뒤에 보면은 어마어마한 그 마, 마도 있고, 잘 안 보이네요. 이것이 이것도 마인데, 음, 한번 담궈봤습니다. 당진에서 채취. 하수오, 하수오, 하수오. 이렇게. 이건 삼지구엽초라고, 어, 아마 많이들 들어봤을 겁니다. 이거는 꼬리겨우사리, 요거는, 어, 야생 그 아, 좀 이따 진짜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좀 이따 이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것도 역시 하수오. 이거 이제 대나무 그 한참 그 대나무가 올라갈 때 잘라가지고 대통주라고 하죠. 술을 보존수를 넣으면 이 안에 이게 술을 먹습니다. 먹고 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수, 술을 또 채워주면은 이 대 속에 술이 꽉 차 있어가지고 한 사, 오 년 지나면은 아주 술 맛이 좋다 합니다. 이거는 어, 산삼. 이게, 이게 봉삼. 봉삼인데 아주 좋죠, 아주 사람들한테. <clears throat> 요거는 송근봉, 송근봉, 요거는 연꽃, 어, 연꽃. 어, 이거 송라. 음, 또, 요 꾸치봉. 요거는 겨우살이. 음, 아, 아까 제가 말을 하다 좀 잠시, 어, 잊어버렸던 요거 와송. 돌에서 기와에서 나오는 와송 상당히 좋죠. 요거는 충령. 먹도라지, 꼬리겨우살이, 도라지, 하수오, 이렇게 산삼 두루두루 이렇게 제가 소장을 하고 있는데, 제일 아끼는 송근봉 하수오 육백팔십 그램 되는 대물 도라지. 음, 이것도 역시 대물 도라지 작품 아주 미가 아주 이쁘게 나왔죠. 미가 상당히 이쁘게. 얘들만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 하루 일과가 어, 잘 돼가는 거일 것 같고. 음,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약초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는데, 다음에는 좀 더 효능도 음, 많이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그런 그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역시 이것도 꼬리, 꼬리겨우살이고, 아, 얘가 겨우살이, 종말굽버섯, 산삼, 그 외에 이제, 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어, 요거는 그 장미꽃 같이 생겼는데 인삼꽃, 인삼을 어, 만들어 가지고 꽃을 만들어 가지고 살짝 그 염을 해 가지고 작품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괜찮죠? 요것도 상황버섯, 요거는 마가목, 요거는 가시오가피. 가시오가피는 아주 상당히 좋대요. 또 향도 역시 좋고, 음, 산에서 우연치 않게 이제 주워온 금복주 소주병에다가 충령 한번 담아봤어요. 자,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하루 좋은 시간 되시고요. 어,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